자연과 하나 되는 삶, 순천의 새로운 주거 명작 지에이그린웰이 당신을 기다립니다. 지에이그린웰은 남향 위주 배치로 햇살 가득한 하루를 선사하고 넉넉한 동간 거리로 프라이버시까지 지켜드립니다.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지상에 차 없는 단지 설계와 도보거리에 위치한 안심학군은 학부모님들의 걱정을 덜어드리죠. 여기에 순천만국가정원, 동천 등 천혜의 자연 환경까지 매일이 힐링입니다. 여기에 전 세대 혁신적인 평면 설계로 주거 만족도를 높였습니다. 발코니 확장 시스템, 에어컨 등 품격 있는 옵션들은 기본으로 제공되죠. 입주민의 삶의 질을 높여줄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은 기본. 지금 계약하시면 파격적인 계약 조건과 특별한 금융 혜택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당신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선택. 순천 지에이그린웰에서 시작하세요.